네, 여러분 그 보셨습니까? 지난 금요일 날 장 마감하고 HLB 그룹에서 테라퓨틱스의 씨비를 인수하는 건의 재료가 발생했잖아요. 육십억입니다. 육십억. 그러니까 이번에 육십억 씨비가 HLB가 그 HLB 테라퓨틱스의 지분을 처음 사는 게 아니거든요. 지속해서 지금 이제 사고 있는 거예요. 지난번까지 그 칠 점 구육 퍼센트 정도 지분을 HLB가 보유를 했었죠. 네. 근데 이번에 또다시 씨비 육십억을 인수를 했어요. 예, 인수를 했습니다. 네, 따라서 자, 이 에, 지금 현재 상황이 뭘 의미하는 건지를 우리가 확실히 좀 알아야 되지 않나, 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다른 부분들, 어, 특히 그 미국에서 그 보건복지부 장관 바뀐 거, 네, 요것을 이제 말씀드릴 거고요. 수급적으로 그리고 차트상으로 지금 현재 테라퓨틱스가 완전히 그 폭발 직전의 모습을 해 놓고 있는데 왜 안 터지는가, 네, 이 부분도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어, 말씀 잘 들으시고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오늘 그 제가 새롭게 요거 하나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그 승부를 좀 걸어볼 종목이 이제 테라퓨틱스 말고 이제 없으신 분 입장에서는요, 네, 승부를 좀 걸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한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인데요. 승부주를 하나 제가 찾았어요. 네, 근데 이게 뭐 그냥 막 일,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더블 정도 낼 수 있는 더블 승부주. 네, 요거를 제가 영상 후반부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실적이 엄청나게 폭증을 이번에 삼 분기에 했고요. 네, 그리고 외인기관 쌍끌이 초기 단계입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진짜 우리가 승부를 걸어서 대박을 좀 내볼 필요가 있어요. 네, 요건 영상 후반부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테라퓨틱스 바로 말씀드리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먼저 테라퓨틱스가 지난 금요일 날 장 마감하고 전환사채 발행 공시가 나왔던 걸 아실 겁니다. 아, 요게 이제 육십억 정도입니다. 육십억. 육십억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요게 이제 뭐냐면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이에요. 그죠? 네, 타법인 취득 자금. 자, 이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건과 관련한 또 재료 발생할 수 있죠, 여러분. 네, 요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이 육천칠백십 원입니다. 육천칠백십 원이 최저 조정가액이고요. 실제로 이제 발행은 전환사채 발행가액이 있을 겁니다. 네, 구천오백팔십오 원이죠. 구천오백팔십오 원. 네, 시세보다 조금 높은 정도 수준입니다. 네. 자, 근데 그 인수하는 주체가 HLB예요. 그러니까 HLB가 지금 현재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지난 삼 분기 현재로 그 칠 점 구육 퍼센트까지 지분을 갖고 있는데 이번에 또 늘려가는 거죠. 자, 이 HLB의 그 테라퓨틱스 지분은 계속 HLB에서 취득을 하면서 높여가고 있어요. 왜 취득을 하겠습니까? 네, 뭔가 확실한 게 있기 때문에 취득을 하는 거 아니냐. 당연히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요, 뭐 백 퍼센트 뭐 물론 납입이 될 거고, 어, 긍정적인 쪽으로 봐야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일단 그 건의 모멘텀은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오케이엔도 오케이엔이지만은 지금 현재는 이제 알젠 건을 특히 기다리고 있는 거죠. 어, 유럽 삼 상 종료를 앞두고 있어가지고 이 건에 대한 기대인데, 여러분도 다 잘 아시다시피 알젠만 가지고도 어떻습니까? 한 일 조 내지 삼 조 가치가 있다고 나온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잘 아시는 거 아닙니까? 최대 삼 조 가치. 지금 현재 시총 칠천육백억 대비하면은 아직도 멀었다 이거예요. 아직도 멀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자, 여기에다가 이제 트럼프 쪽이 그 케네디 주니어, 네, 요 그 인물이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임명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 케네디 주니어는요, 대체의학 신봉입니다. 특히 그 이 우리가 그 에프디에이로부터 신약 승인을 받는데 상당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까다롭지 않습니까? 이 규제를 철폐하고자 하는 것이 트럼프고, 이 트럼프를 바로 따르는 분이 이 케네디 주니어예요. 과거에 기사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트럼프 정부는 에프디에이 규제 완화입니다. 네, 그래서 지나치게 그 규제 완화하는 게 아니냐 그런 우려도 있지만 신약 승인 업체로 봐서는 굉장히 긍정적이라는 거죠. 이걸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 네, 이 건도 지금 이제 도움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러분 뭐 잘 아시다시피 주요 파이프라인들이 임상 종료가 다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건이 다른 어떤 그 신약 승인 업체들이랑 차별화될 수 있는 모멘텀이고, 특히 알젠 같은 경우는 글로벌 기업과 지금 라이센스 아웃을 협상 중이고 진행 중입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삼 상 성공이 되면서 글로벌 빅파마로 바로 기술 수출이 들어갈 수 있다는 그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일단 뭐 우리가 유럽 삼 상이 지금 현재 진행 중이지만은 엔케이 각막 완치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야 되는데 요거를 결국 이제 넘었다는 이야기들이 많이 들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내년 초에 이 건과 관련한 완료와 함께 라이센스 아웃을 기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기대감만 있기 때문에 실제로 분출은 안 하고 있지만 요 분출하는 거는요, 테라퓨틱스도 어떤 주포가 있을 거고요. 그 타이밍을 보고 있는 거예요. 타이밍을. 테라퓨틱스만 쭉 치고 나갈 타이밍을 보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적절한 기회에 터트리겠다는 의도예요. 차트가 그걸 말을 해주고 있잖아요.
분명하게 차트가 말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 이평선이나 주가나 거래 움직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거래만 한번 땅 터지면서 위쪽으로 출발하면 무섭게 가겠죠. 무섭게 가면서 일단 더블은 쉽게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는 이 부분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시세는 시기가 문제예요. 시기. 그 폭발 타임을 주포 측에서 언제 터트릴 것인가만 저울질을 하고 있는 단계로 봐야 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데, 이 대한민국 시장이 뭐 우리가 여러 섹터들의 그 변수들 갑자기 변화한다든가 또는 기타 아주 급변하는 상황들의 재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은 우리가 빠르게 계속 그 업데이트를 받고 정보를 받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바로 그거죠. 네, 요겁니다. 네, 테라퓨틱스와 관련돼서 네, 이러한 도움, 그리고 적극적인 소통, 그죠? 네, 그리고 추천주. 자, 요런 것들을 제가, 제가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네, 여러분들은 그, 요 번호로 테라퓨틱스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네, 그래야 여러분들이 기회를 얻습니다. 문자를 주셔야 제가 연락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꼭 문자를 주시고요. 저도 끝까지 케어를 잘 할 것이고요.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승부를 걸어볼 승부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했어요. 자, 이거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자, 승부주. 네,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 더블 승부주입니다. 네, 더블 승부주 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여러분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섹터는 산업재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시총은 변동성 크고 등락만 많은 중소형주 아니고요. 네, 대형주 쪽에서 선택을 해봤습니다. 목표는 더블 가격대예요. 네, 뭐 물론 이제 더블에서 쓰리 더블도 갈 수 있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더블 가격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투자 기간은 이제 빠르면 일 개월, 네, 그리고 늦어도 삼 개월 안에 승부를 낼 수 있는 네, 승부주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차트가 좋아야죠. 네, 수급이 좀 좋아야 우리가 할 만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지금 어, 요런 종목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건 주봉 차트인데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주, 이십 주, 육십 주, 백이십 주까지 전부 정배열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한 일 년 반 동안 다지다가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이 전에 차트 흐름이 없는데요. 자, 요 정도에서 좀 고점이 형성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치고 나간다면은 이 정도까지 최소한 더블 정도는 우리가 목표로 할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 여러분. 일 년 반 동안 다졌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이 폭발력이 대단히 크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특징적인 걸 볼 것은요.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주주 환원 정책이 엄청 좋은 기업만 여러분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강력한 모멘텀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거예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백 종목만 있죠. 백 종목. 백 종목만 있습니다. 뭐 이백 종목도 아니고 삼백 종목도 아니에요. 자, 그만큼 이런 기준에 적합한 네, 그런 종목만을 밸류업 지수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됐다는 것은 엄청난 모멘텀이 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실적을 한번 볼까요? 네, 실적을 한번 보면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냥 뭐 차트 좋고 괜찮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실적도 점검을 해야 돼요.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한 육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네, 그리고 누적을 해서 삼 분기까지 실적으로 본다면 누적 영업이익이 작년 삼 분기까지의 누적 영업이익의 더블입니다, 여러분. 더블. 네, 백 퍼센트 증가한 그런 종목이다. 그만큼 우리가 믿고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사실 지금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예전에 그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굴뚝주. 이 굴뚝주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이 굴뚝주 쪽에 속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제는 환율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굴뚝주가 가능성이 좀 있고, 트럼프가 가만히 보면은 이 굴뚝주 쪽에 많이 그 정책을 입안을 많이, 정책을 뭐 밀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해서도 그 큰 줄기의 트럼프 정책 관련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아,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외 유사 기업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피어 그룹, 해외 유사 기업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해외 평균이 이제 퍼가 한 이십일 배, 그리고 피비알이 한 사 점 사 배의 유사한 종목들의 흐름입니다. 네, 근데, 아, 지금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 보니까 그 되게 작년 기준의 퍼가 이 종목이 여섯 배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여섯 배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피비알도 보면은 한 일 점 삼 배수밖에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많죠. 해외 그룹하고 비교할 때. 자, 이런 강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다. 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어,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최근 오 년간에 걸쳐서 최고 퍼가 있었고 최고 피비알이 있었어요. 자, 퍼 사십 배, 그리고 피비알 두 배까지 날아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퍼가 여섯 배밖에 안 됐고요. 피비알은 일 점 삼 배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아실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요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금과 외인이 쌍끌이 매집을 이제 막 시작해요, 여러분. 네. 외인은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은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여기서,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좀 더 가속도가 나기 시작하고 있죠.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국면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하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상당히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런 종목이라면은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리고 중간에 에이에스까지 지속적으로 해드릴 거고요. 자, 요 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승부주, 그죠? 네, 승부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그 매수부터 매도까지 에이에스까지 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시고 승부주에서 한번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